네, 2024년 12월 3일 윤석열은 계엄을 선포하고 친위 쿠데타로 내란을 획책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망가뜨린 윤석열에 대해서 온 국민이 응원봉을 들고 빛의 혁명을 이뤄냈습니다. 그 결과 윤석열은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은 지금 감옥에 있지 않고 바깥에서 버젓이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란 수괴 윤석열은 다시금 재구속되어야 됩니다. 내란뿐만 아니라 윤석열이 재구속되어야 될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서대문 주민들은 윤석열의 재구속과 아직 끝나지 않은 내란 청산을 위해서 오늘 홍제역에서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릴레이 피케팅으로 서대문 행동을 하고 마무리하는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길을 지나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 윤석열 재구속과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한 서대문 행동에 함께 관심과 많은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장 먼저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셔틀버스 노조 박사훈 위원장님의 윤석열 재구속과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한 발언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서대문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통학버스를 운전하는 운전노동자, 그리고 서대문구 연희동에서 거주하고 있는 박사훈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 사회자가 말씀하셨듯이 12월 3일 윤석열이의 갑작스런 비상계엄령, 무력으로 우리 국민들을 제압하고자 했었었던 그 윤석열이의 만행이 다행스럽게도 불발로 그쳤지만 여전히 우리 국민들은 불안한 마음을 가실 길이 없습니다. 왜냐? 그 윤석열과 함께 동조 내지는 묵인 방조했던 내란 잔당들이 여전히 이 나라 지배 통치권을 거머쥐려고 하는 그런 주적들을 떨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저들이 행한 반국민적, 반민주적, 반역사적 그런 죄가를 뉘우치기는커녕 성공하지 못한 아쉬움 때문에 여전히 호시탐탐 통치권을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대문 주민들의 일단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서 안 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이런 못돼먹은 내란 세력들은 확실하게 응징해서 다시는 이 땅에서 우리 국민들을 볼모로 우리 국민들을 무력으로 제압하고자 하는 이런 반민주적 세력들이 발붙이지 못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서대문 지역 주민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마음을 합심해서 우리 소중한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내란 세력 척결에, 내란 세력 완전 청산에 주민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뒤에 끝에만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재구속하라! 국민의 힘으로 내란을 청산하자!
네, 서대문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박운기입니다. 우리는 어제 정말 참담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가 윤석열의 탄핵을 통해서 새로운 민주정부를 수립할 것이라고 기대를 강하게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를 통해서 검찰개혁을 해야겠다라는 강한 국민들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한 세력, 사법부의 세력 역시도 만만치 않은 세력, 내란 세력으로서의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과거 군부독재 시절의 인혁당 사건이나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대법원 사법부가 권력의 시녀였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지켜봤습니다. 2000년 87년 6월 항쟁 이후 민주화가 되면서 사법부 역시도 일부 민주화 됐다라고 저희는 믿었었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윤석열을 재구속하고 새로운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또한 사법부를 개혁하기 위해서 온 국민들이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서대문 주민들이 앞장서서 사법부를 개혁하는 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홍제역을 지나고 계시는 주민 여러분, 많은 분들께서 지금 동네에서 릴레이 1인 시위와 그리고 범국민 서명운동과 그리고 지금 이 시각 진행되고 있는 기자회견을 지켜보시면서 한마음에 같이 동참하셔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끝난 일인데 왜 아직까지 이곳에서 소리를 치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잠시만 이 목소리에 귀 기울여 들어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진보당 서대문구 위원장 전진입니다. 4월 4일 드디어 윤석열이 파면되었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되어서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내란이 곧 종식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4월 4일 윤석열 파면 이후 곧바로 동네 곳곳에는 윤 어게인이라고 써져 있는 현수막이 달렸습니다. 광화문에서는 여전히 부정선거를 운운하는 자들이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변호인단은 윤 어게인을 넘어서 신당을 만들어 가겠다고 이야기하고 윤석열과 함께 내란을 동조했거나 내란을 모의했던 자들은 대선판에 얼굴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윤 어게인이 정말 표현의 자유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윤 어게인이 무엇입니까? 내란 어게인 아닙니까? 국민들에게 총칼을 겨눈 정권입니다. 정적을 제거하겠다고 군대를 동원하고 민의 정당인 국회를 해산하라고 했던 작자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윤 어게인이 표현의 자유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함께 싸워야 합니다. 부정선거를 운운하는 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그들은 왜 광화문에서 부정선거를 여전히 운운합니까? 대선이 끝나더라도 대선 결과를 불복하려고 부정선거를 운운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정말 지금의 사태가 여야 간의 정쟁으로 싸움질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누가 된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정권이 군대를 동원해서 국민들에게 총칼을 겨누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타협할 수 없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처벌해야만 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재구속해야 하는 이유는 반드시 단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재구속과 함께 내란을 동조했던 자들도 처벌해야 하고 부정선거를 운운하면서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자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표현의 자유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어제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대법원이 선거에 직접 관여했습니다. 지금은 엄격하게 주권자의 시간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문제가 있으면 국민들께서 심판하시면 되는 일 아닙니까? 근데 지들이 뭐라고 사법부가 정치에 개입해서 또다시 국민들을 우롱하는 일을 벌일 수 있단 말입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단호히 싸워야 합니다. 국민들을 우롱하고 정치에 개입하고 대선 결과를 바꾸려고 하는 작자들, 그에 맞서서 우리는 함께 단결하고 뭉치고 뭉쳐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오늘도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주권자 국민 말곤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12월 3일 국회로 달려가는 우리 시민들이 없었다면 절대 국회에서 비상계엄은 해제될 수 없었습니다. 122일 동안 광장을 지켜오는 시민들이 없었다면 남태령과 한강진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낮까지 지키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워온 시민들이 없었다면 절대 헌법재판소는 8대0 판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내란을 종식시키는 건 역시 주권자 국민들께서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내란을 종식하는 일에 같이 함께 뭉쳐주십시오. 그 길에 서대문 공동행동 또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는 되돌아가지 않는 역사, 정의로운 역사를 반드시 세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길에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윤석열 재구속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한 서대문 행동 기자회견문. 내란 수괴 윤석열을 재구속하라. 끝나지 않은 내란을 주권자의 힘으로 청산하자. 2024년 12월 3일 내란이 시작되었지만 지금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 단지 2시간짜리 계엄이라고 했던 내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4월 4일 윤석열은 대통령의 자리에서 파면되었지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했던 내란 수괴가 감옥 밖에서 버젓이 자유를 누리고 있다. 내란을 막지 못하고 끌려간 국무총리는 헌정유지 선거관리라는 막중한 책무도 내팽개친 채 선거에 뛰어들었다. 집권 여당이었던 국민의힘의 거짓 사과도 문제지만 나라를 이 지경에 몰아넣고 탄핵을 반대하면서 감히 대통령 후보를 내겠다고 한다.
내란 세력 청산의 시작은 윤석열이 재구속되어 내란 수괴로 처벌받는 것이다. 사법부는 역사상 단 한 명에게만 적용된 법 해석으로 내란 수괴를 풀어주었다. 검찰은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았다. 사법 시스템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농락하고 있다. 감옥 밖에서 윤신당이나 윤어겐 주장으로 여전히 민주주의를 농락하는 윤석열은 재구속되어야 한다. 파면된 윤석열의 죄는 군대를 앞세운 친위 쿠데타에 그치지 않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오고 있다. 지난 총선 공천 개입과 공직선거법 위반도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고 구속이 불가피하다. 그리고 빠른 형사재판으로 내란 수괴가 마땅히 받아야 할 처벌을 받아야 한다. 그것이 사필 규정이다.
완전한 내란의 종식은 민주공화국의 적들을 처벌하고 그들이 기생하는 시스템을 갈아엎는 것이다. 계몽령이라는 허튼 소리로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내란 세력은 윤석열과 김용현을 비롯한 공범이나 종범뿐만 아니라 법원을 침탈하고 공공연하게 탄핵 반대를 외친 세력도 포함된다. 민주공화국을 앞장서서 수호해야 할 정당의 책임감을 저버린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이다.
사법 시스템을 이용해 윤석열을 풀어준 검찰과 공정한 재판에 탈을 쓰고 내란 종식을 가로막는 사법부도 내란 청산의 대상이다. 이러한 민주공화국의 적들이 사회 곳곳에 암약하고 대한민국을 망가뜨릴 수 있도록 보호막이 되어주는 시스템을 갈아엎는 것이 완전한 내란 종식의 길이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힘은 나라의 주인인 국민에게 있다. 내란 세력은 국민들이 잠시 안주할 때 야금야금 세력을 넓히고 고개를 쳐들고 있다. 어제 대법원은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는 시점에 유력 대선 후보에 대한 재판 선고로 선거 개입을 선언했다. 이는 명백한 사법 쿠데타이다. 연이어 대통령 권한대행은 염치도 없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사퇴하고 권한대행의 대행이 될 장관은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상정되자 파면되지 않기 위해 곧바로 사퇴했다. 헌정수호의 책임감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지경이다. 이것이 내란 세력의 민낯이다.
내란 세력은 국가적 차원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지역에서도 작은 윤석열이 천지다. 서대문구도 예외는 아니다. 하기에 주권자인 서대문구 주민들도 골목에서 광장에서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 행동할 것이다. 여전히 파행적 운영을 펼치는 서대문구청에 대해서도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잊지 말라는 강력한 경고를 보낸다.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더불어 잘 살아가는 대한민국으로 재도약하기 위한 힘은 오직 나라의 주인인 국민에게 있기에 서대문구 주민들은 깨어있는 주권자로서의 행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2025년 5월 2일 서대문 공동행동 준비위원회.
네, 여기에선 우리들도 하루빨리 우리의 일상이 평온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한가득입니다. 오늘같이 날씨가 좋은 봄날에 퇴근하면서 동네 친구들과 맥주 한잔도 하고 집에 가서 가족들과 따뜻한 밥 한 끼 하는 것이 우리들이 바라는 대한민국의 일상입니다. 그러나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들은 오늘 또 내일 또 내란 청산을 위해 행동할 것이고 외칠 것입니다. 윤석열 재구속, 그것이 바로 내란 청산의 시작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갈아엎는 것, 그것이 바로 내란의 종식의 마지막일 것입니다. 한 달 남은 대통령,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그 다음이 끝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함께 힘을 모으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지나가시는 주민들도 함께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다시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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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힘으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명백한 선거 개입 대법원을 규탄한다! 네, 이것으로 오늘 홍제역에서 아침 7시부터 지금까지 서대문 주민들이 12시간 동안 함께한 릴레이 피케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대문 공동행동은 윤석열 재구속과 내란 세력 청산을 끝날 때까지 끝까지 행동할 것을 우리 주민들에게 알리면서 이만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들어주신 우리 주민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